사월 십오일 우리 안생활을 적응하지 못한 핑크는 지속적으로 탈출을 시도했고 몇 번 탈출하기도 했다. 게다가 아직까지 추위에 약한 아기 거위들을 품어주지 않는 핑크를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되기 시작했다. 불안해하는 핑크를 위해 몇 번씩 안아주고 달래기도 했다. 오랜 기간 포란으로 힘들었던 핑크는 육아가 힘든 탓인지 아니면 스트레스 때문인지 안겨있으면 계속 졸았다. 그런 핑크가 안쓰러워 깨우지도 못하고 잠이나 푹 자도록 한참 동안 안고 있었다. 핑크는 내 품에 있을 때는 편안해했지만 내가 다시 나가면 또다시 불안해하고 아기 거위들을 돌보지 않았다.
자, 나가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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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기 거위들도 함께 내보내어 핑크가 얼마나 아기 거위들을 잘 돌보는지 확인해 보기로 했다. 그레이가 주동이 되어 여러 마리의 거위들이 아기 거위들을 보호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런데 간혹 소프트가 아기 거위를 심하게 무는 모습을 확인했다. 계속 관찰해보니 소프트가 물었던 아기 거위가 오른쪽 다리를 절고 있다. 태어날 때는 멀쩡했는데 왜 다리를 절고 있는 것일까? 이런 증상은 다리를 다치지 않았다면 추위에 노출되었을 경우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이다. 얼마 뒤 거위 무리에서 떨어져 휴식을 취하고 있는 핑크와 아기 거위들. 아기 거위들과 핑크는 햇살을 받으며 편안한 휴식을 취하고 있다. 아직은 차가운 바람이 불어서 아기 거위들에게는 추운 날씨인데 핑크는 아기 거위들을 품어주지 않고 잠을 청한다. 아기 거위들도 추운지 자기들끼리 뭉쳐서 낮잠을 자고 있다. 부드러운 솜털 같은 아기 거위. 핑크는 우리 밖으로 나오니 한결 편안해 보인다. 계속해서 낮잠을 자는 범마 거위와 아기 거위들. 잠시 뒤 그레이와 다른 거위들이 이곳으로 온다. 성격이 난폭한 그레이도 아기 거위들을 대하는 태도만큼은 부드럽고 자상하다. 그레이가 핑크를 유달리 좋아하기 때문일까? 아니면 핏줄이 땡겨서일까?
그런데 갑자기 짱이 아기 거위들을 가까이서 보기 위해 다가온다. 아기 거위를 간절히 원했던 짱의 이런 모습을 보니 너무 안타깝다. 핑크가 무서워 가까이 다가오지 못하고 멀리서 눈치 보며 훔쳐보고 있는 짱. 금방이라도 눈물이 떨어질 것 같은 슬픈 눈을 하고 있는 짱. 짱은 아기 거위들 옆에 자리를 잡고 휴식을 취한다. 시간이 지나자 아기 거위들도 잠들고 짱도 잠들었다. 낮잠을 자고 난 뒤 스트레칭을 하는 핑크. 그리고 따라하는 귀염둥이. 엄마 거위가 풀을 먹자 따라하는 아기 거위들. 핑크가 오랜만에 맛있게 풀을 먹는 모습을 보니 내 마음도 흐뭇하다. 그런데 짱은 아기 거위들 주변에서 머물며 계속 훔쳐보고 있다. 용기를 낸 짱은 아기 거위들에게 다가간다. 조금 더 다가가는 짱. 참았던 핑크는 짱에게 경고한다. 떠나지 못하고 아기 거위 주변에 계속 맴도는 짱. 아기 거위들 주변에 앵두가 나타났다. 앵두가 부담스러운 거위들은 다른 곳으로 이동한다. 하지만 앵두는 아기 거위들을 집요하게 따라다닌다. 언젠가부터 자두가 와서 아기 거위들을 노려보고 있다. 아기 거위들을 계속 따라다니는 고양이들. 앵두와 자두는 서로 다른 위치에서 아기 거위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고양이들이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는데 자꾸만 동물의 왕국이 생각난다. 암사자들이 먹이 사냥을 할 때처럼 끊임없이 노려보고 있다. 저러다가 무리에서 떨어져 나오는 아기 거위가 생기면 여지없이 공격해서 잡아먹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내가 바로 옆에 있는데도 이 정도인데 밤의 거위들이 아기 거위들의 생명을 지켜낼 수 있을까? 나는 나의 멘토에게 전화하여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 상담하였다. 아마도 아기 거위 대부분이 죽게 될 것이라고 얘기하는 멘토의 말에 나는 고민하기 시작했다. 우리에 갇혀서 아기 거위를 육추하기를 싫어하는 엄마 거위와 바깥에서 키울 경우 죽을 수 있는 아기 거위들. 아기 거위들의 생명을 위해 안전한 실내 육추기에서 키우는 게 옳은 일 아닐까. 엄마에게서 아기 거위를 빼앗는 것은 몹쓸 짓이지만 그렇다고 아기 거위들이 죽을 걸 뻔히 알면서도 방치할 수는 없다. 고민에 빠져있을 때 아기 거위 한 마리가 이상 증상을 보인다. 상황이 심각하다는 판단을 한 나는 아기 거위들을 모두 실내 육추기로 옮겼다. 사월 십구일 실내 육추기에서 생활하는 아기 거위들은 모두 건강하다. 다리를 절었던 아이도 몸이 뒤집어졌던 아이도 모두 회복했다. 아마도 엄마 거위가 제때 품어주지 않아서 추위에 노출된 아기 거위들에게 생긴 증상으로 추측된다. 그 상태가 계속 지속되었다면 결국 아기 거위들 중 몇 마리는 죽게 되었을 것이다. 아기 거위들보다 추위에 약한 병아리들은 여섯 마리 중 네 마리가 죽었다. 안타깝게도 청개 한 마리와 백봉 한 마리가 살아남았다. 살아남은 병아리 두 마리와 아기 거위들을 최선을 다해 키울 생각이다.